안녕하십니까. 제가 문제는 아주 쉬운 거 내고 상품은 아주 역시 최신 복음성가 CD가 왔는데요. 맞춘 사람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첫째, 구약하고 신약 두 문제 내겠는데요. 구약을 먼저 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나이가 75세였더라. 맞으면 O표, 틀리면 O표. 아는 사람?
누가? X.
틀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창세기 12장 4절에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 말씀을 쫓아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그 나이 75세였더라. 창세기 12장 4절입니다. 자, 이번에는 신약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안식일에 보리삭을 먹었다. 맞으면 공표, 틀리면 오표. 아는 사람? 집사님. 먹었다? 예, 틀렸습니다. 예. X. 예, 맞습니다. 마태복음 12장 1절에 보면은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었더라. 밀입니다.